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차함수의 그래프라는 건, 자, 봅시다. 만약에 y는 x-1, x-2 이런 이차함수가 있다고 보면 얘가 지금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려질 텐데, x축이 있을 때, 자, 보세요. Y가 0이면, y가 0일 때를 보자고. 그러면 여기가 는 0이 되는 거잖아. Y가 0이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x가 1 또는 x가 2가 나오죠. 결과적으로 여기 이 교점, 그렇죠? 여기하고 여기. 이게 y가 0일 때지. 그래서 여기가 1,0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2,0이 되는 거야. 자, 그 얘기는 x축과의 이 교점은 결국 뭐다? 방정식, 얘를 방정식으로 바라봤을 때의 뭐다? 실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이런 겁니다. 지금 이 문제로 이제 가봅시다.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x축과의 교점에 x좌표가 각각 1, 3, 1에. 그치? 자, 그럼 어떤 상태인지 일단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가 뭐라고요? 얘가 지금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얘기야. 그쵸? 근데 이 좌표가 뭐라고요? 실근이라고. 누구의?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라고 하는 요 이차 함수의 y에 0을 넣은 저 방정식의 두 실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두 근의 합 1과 3을 더한 4라고 하는 것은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a라고 할 수 있죠. 2차항의 계수를 1로 만들 거야. 자, 2로 나누면 x제곱 2분의 ax 2분의 b는 0 이렇게 되잖아. 맞죠? 근데 x의 계수, 요 x의 계수의 부호 반대가 합이라 그랬고 상수항이 곱이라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합은 마이너스 2분의 a인 거고요. 맞죠? 그 다음에 곱, 1과 3을 곱한 이게 3이라는 값이 나오는데 그게 두 근의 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상수항인 2분의 b랑 같다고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A는 마이너스 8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B는 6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여기 3, 여기 4, 여기서 구해진 겁니다. 그래서 b-a를 구하시면 14라는 값을 얻게 되는 거야. 자, 핵심은 이 x축과의 교점이 뭐다? 방정식의 실근이다. 요 사실만 잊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2차 함수가 있대요. 근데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의 합이 3이고 곱이 빼기 4라고 말을 해버렸네. 그죠? 그러니까 뭔진 모르겠는데. 그죠? 그림으로 표현해보자. 이렇게 있고요. 2차 곡선이 아래로 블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지점을 우리가 뭔진 몰라. 하지만 얘를 그냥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 요게 3이고 얘네들을 곱한 녀석이 빼기 4라고 지금 언급을 한 거지. 그렇죠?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의 합을 3, 곱을 빼기 4라고 했으니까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 합은 알파 베타, 곱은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친구들을 가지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2차 함수에 y에 0을 넣은 이 방정식의 근에 대한 정보들이 얘네들과 동일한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합이 3이니까 어떻게 돼요? x제곱 빼기 3x가 되겠지? 곱이 마이너스 4니까 빼기 4는 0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위 두 식은 같아야 한단 말이죠. 그치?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고요. b는 빼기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곱한 ab는 12라는 결과를 얻게 되겠네요. 2차 함수가 있고요. x축과의 교점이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다음을 구해달래. 지금 현재 상태를 보면 이렇게 2차 곡선이 3이니까 이렇게 그려져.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이 x축과의 교점, 여기를 지금 알파 베타라고 하겠다고 했어요. 그죠? 근데 x축과의 교점인 저 알파 베타는 3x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4는 0이라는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인 거야. 알파 베타가. 그러니까 우리는 저 방정식을 통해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 값들을 찾을 수 있는 거죠. 맞죠? 자, 그러면 일단 2차 계수를 1로 만들어니까 3으로 나누면 여기까지 되죠? 그래서 x계수의 부호 반대인 3이 합이고요. 상수항인 마이너스 3분의 4가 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두 정보를 통해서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을 구해봅시다. 얘를 구해보자는 얘기야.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은, 자, 봅시다. 세제곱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를 전체 세제곱하면 저런 세제곱 형태가 나오겠지? 그러면 앞세, 뒤세, 앞뒤 세배라고 그랬죠? 이렇게. 그리고 차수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 3차, 3차, 2차니까 한 번 더 곱해서 3차를 만들어야 돼 그랬었죠. 맞지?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합, 곱, 합이죠. 그러면 얘를 알 수 있다는 거지. 얘가 지금 우리가 찾고 있는 거고. 그러면 대입만 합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3이라고 했으니까 3을 3번 곱한 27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알파 세제곱과 베타 세제곱이 남아 있고요. 자, 3알파 베타는 뭐야? 여기다가 3, 여기다 3 곱하니까 빼기 4죠. 빼기 4 곱하기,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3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따라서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 여기가 빼기 10이니까 더해지죠. 넘어가면 39라는 결과를 얻게 되겠네요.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 보면 x절편이잖아. 근데 요 2하고 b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거야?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4a는 0이라는 요 이차함수 x절편을 찾기 위한 y에 대해 0을 대입했을 때 요 방정식이 만들어지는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누구다? 2와 b다. 이렇게 된 거죠. 요게 x값이 되는 거야. 맞지? 따라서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죠? 2와 b를 더한 거고 그건 2차 항의 계수가 1일 때 1차 항의 계수의 부호 반대값이다 해서 다음과 같은 식을 얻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보면 2와 b가 곱해진 2b가 곱이고요. 상수항이야 같으니까 4a랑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AB를 찾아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A가 2 플러스 B니까 여기 대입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대입법을 쓰면, 자, 그러면 2b는 원래 있었고요. 여기 2b. 그 다음에 A의 4배니까 여기다 4배 하는 거지. 4, 2, 8, 4b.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B가 마이너스 4면 거기다 2 더한 녀석이 A잖아. A는 빼기가 되겠지. 자, 그러면 저 AB는 왜 구했냐는 거죠. 예, 요거 식이 완벽하게 되어야 X축과 만나는 점의 거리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죠? 자, 그러면 대입을 해봅시다.
네, 위에다 쓸게요. y는 x의 제곱. 자, b가 빼기 4니까 마이너스 bx는 플러스 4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2인데 6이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x축과 만난다는 것은 y절편을 찾아달라는 거죠. x축과 만나는 점. 그치? 그러니까 어떤 상태냐? 이런 상태인 거지. 일단 이렇게 그려졌을 때 여기 이 x절편 두 개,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찾아서 그 두 점으로 요 길이를 구해달라는 거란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찾으면 되는 거지. 예, 여기 요 값. 그러니까 x절편을 찾으랬으니까 y에다가 0을 넣어서 찾아보자는 거죠. 그러면 2차 방정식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러면 x 6, 20이니까 플러스 6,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겠죠? 그 얘기 무슨 얘기냐? 여기가 2,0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6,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치? 근데 지금 보니까 두 점 사이 거리를 물어봤으니, 자, 거리는 뭐야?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되죠. 그러니까 2에서 마이너스 6을 뺀 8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야. 만약에 이 부분이 좀 저거 이해 안 되면 0에서 생각을 하세요. 그럼 0에서 2까지니까 두 칸이겠지. 0에서 빼기니까 6칸이겠지. 그러니까 8칸이야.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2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x축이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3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 보면 보세요. 지금 2차 곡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 보면 x축과 만난 두 점이 있고 그 사이의 거리가 3이다 라고 했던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가 얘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한다면 결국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것은 절대값으로 우리가 표현을 하죠. 그죠? 그래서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두 점 사이 거리가 되고요. 그 거리가 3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야. 자, 이게 이제 이 풀이를 할 수 있는 첫 번째 아이디어야. 그러면 얘를 만약에 이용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지금 두 근의 차죠. 왜냐하면 x축과의 교점이 요 녀석을 방정식으로 표현한 이 방정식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이기 때문에, 그쵸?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3이라는 것을 두 근의 차라고 이해를 하면 두 근의 차 공식이 존재하죠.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절대값 a죠. 근데 a가 2차항 계수니까 절대값 1인 거야. 그쵸? 자, 그리고 루트, 그리고 여기 b제곱 마이너스 4ac 판별식이 오죠. 근데 b는 1차항 계수니까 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돼서 플러스 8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게 몇이다? 문제에서 3이라고 했으니 3이라고 두고 결국 k제곱 플러스 8, 여기가 9가 돼야 루트 9는 3이랑 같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게 9가 돼야. 따라서 k제곱은 1이고요. 결국은 k가 1입니다. 양수 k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 왜냐하면 k가 0보다 크니까 이렇게 풀이를 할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 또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 자, 두 번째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 요게 3이라는 거는 자, 보세요. 결국 얘는 베타라고 안 하고 알파보다 3보다 작은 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3이 되려면 결국 얘보단 얘가 3이 작아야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알파와 알파 빼기 3은 두 근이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이 녀석 두 개를 더한 녀석은 두 근의 합이죠. 근데 그 녀석이 누구의 근이야? 요 방정식의 근이랬지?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k다 이렇게 할 수 있죠. 1차항 계수가 k니까. 다음 두 개의 곱은 알파, 알파 빼기 3. 요게 두 근의 곱이지. 곱은 상수항이라고 했지? 그래서 빼기 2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맞죠? 자, 그래서 얘를 풀어낼 텐데, 지금 보면 여기는 알파 하나고 여기는 알파와 k 두 개가 존재하죠. 그러니까 밑에 요 식에서 아래 식에서 먼저 알파를 찾자는 거야. 그래서 전개를 해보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넘어와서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되죠. 그럼 또 인수분해하면 x-2, x-1은 0 이렇게 되겠지. 아, x가 아니라 알파. 자, 따라서 알파 값이 1 또는 2가 되는 거죠. 맞죠?
넘어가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알파가 1 또는 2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알파가 1일 때는, 그치? 여기다가 1, 여기다 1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k는 빼기 1이므로 k는 1이다 이런 정보가 나오고요. 알파가 2면 여기다 2 넣고 2 넣으면 4에서 알파 1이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쵸? 근데 양수 k라 했으니까 결국 k는 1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얘랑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맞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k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이 존재를 하죠. 이제 세 번째 해석을 보면 이렇게도 해결할 수 있는 거야. 자, 봅시다. 지울게요. 이제 세 번째 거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세 번째 풀이 방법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 지금 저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해보자고. 그쵸? 이제 세 번째 풀이야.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근의 합이죠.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근이야. 이 알파 베타가. 그래서 두 근의 합은 1차항 계수니까 부호 반대니까 빼기 k죠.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뭐야? 마이너스 2입니다. 그쵸? 근데 두 점 사이 거리가 3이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알파 빼기 3 베타가 3이다 라고 우리가 식을 하나 더 얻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중학교 때 많이 봤지만 빼기를 주고 더하기 값이 무엇냐 물어보면 뭘 이용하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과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의 관계식을 이용하죠. 근데 여기에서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여기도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똑같죠. 근데 여기는 2알파 베타죠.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2알파 베타잖아. 그 얘기 무슨 얘기야? 여기에 플러스 4알파 베타가 있어야 같아지는 거지. 그죠? 자, 그럼 이제 대입만 하면 됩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빼기 k가 제곱하면 k 제곱이고요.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제곱하면 9입니다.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빼기 2으로 계산하면 빼기 8이 돼서 k 제곱은 1. 따라서 k가 양수값을 물었으니까 1이다. 이렇게 풀어낼 수도 있겠네요.